이건 힘의 논리예요. 약한 사람이 강한 사람의 힘을 가져올 수 있는 방법은 굴복하거나 유혹하는 것 뿐입니다. 실제 무대에서 딸이 아버지를 유혹한다? 이분의 하는 교회에서도 가만히 있지 않을까요? 그럼면 원할까요? 굴복은 원하는 걸 얻어낼 수는 있지만 매력은 없죠. 너기부할 수밖에 없어요. 유혹만이 자기를 지키면서도 원하는 걸 얻어낼 수 있는 병단입다 뭔가 같은데 많이 해보셨나봐요. 처음은 안니고 몸에 적이거든 금지된 몸. 입 밖의 <놀람> 거에 지도 못한 그런 거. 가질 수없던 걸. 목망을... 원하는 걸 얻는 방법이 유혹과 굴복이란 하고는 이분법적인한것 게다가 살로메는 유한을 유혹한 것 네. 왕을 유혹할 수 있었어요 왜냐하면 왕이 살로메보다 더 강자였으니까요 하지만 유한에게 실패했죠 왜냐하면 살로메가 더 힘이 있었어요 그래서 결국 그 힘을 사용한 거예요 가르쳐주지 않는 건데 어디서 배웠어? 난 그냥 다 알아요 특히 당신 작품은 털을 음. 왕을 유혹한 손으로 요한의 목을 요구하지 잘린 머리를 쟁반에 내어달라고 하고 그 입술에 키스하 거예요 그래. 자기 욕구만 채우는 건 사랑이 아니라 이기적인 거죠 실지은 원래 모든 사랑은 이기적인 거예요 살로메의 엄마도 자기의 비난한 요한을 없애려고 어린 딸을 이용했잖아요 요한 나도 이용만 당한 건 아니야 요한이 매력적이었거든요 한번 살로메 만나봐 좋아 왕을 유혹해봐 줄게 있다아 받을게 있어야 유혹할 목표가 생기죠 누가 생겼나? 그는 유일한 길은 그 유혹에 굴복하는 다